오, 전과자 파이터 마구마구 휘두르죠?
Ильнур Владимир!
자, 리치 차이가 납니다. 전과자 힘들어요. 전국에 계신 격투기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저희 차도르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은 격투기 단체이죠. 러시아 격투기 단체입니다. STRELKA에서 열린 멋있는 경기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검은색 의상을 입고 있는 검은색 런닝구와 검은색 바지를 입고 있는 선수가 전과자 파이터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군복 바지를 입고 빨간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이 선수가 어, 러시아 군인이라고 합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러시아 군인 대 어, 전과자 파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STRELKA 같은 경우에는 슬로건이 길거리 싸움과 가장 근접한 격투기라고 자부하는 만큼 저희가 제목에 실제 싸움이라고 붙여놨는데 어, 당연히 실제 싸움은 아니고요.
Завершающий бой вечера. Лазетов Владимир, Куликов Ильнур. Аплодисменты! Бойцы, не уходим, будет общая фотография.
종합격투기 룰로 진행이 되는 격투기 경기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차도르 채널에 공개되고 있는 도장 깨기 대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차도르 채널에서 공개되고 있습니다.
Завершающий бой, давайте, ребята, болеем.
자, 그럼 오늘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러시아 군인 대 전과자 파이터 시작합니다. 어우, 시작하자마자 예, 인사하는 시간에 킥으로 인사를 하는 군인.
Болеем, болеем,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오우, 전과자 파이터 마구마구 휘두르죠.
Ильнур Владимир!
자, 리치 차이가 납니다. 전과자 힘들어요. 주먹을 뻗어보지만 네, 상대방 몸에 닿지 않죠. 하지만 우연히 지금 takedown에 성공하고 full mount 자세에서 pounding 꽂아놓습니다. 자, 지금 군인 파이터 상대방 벤치프레스 하듯이 밀어내면서 회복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등을 내주죠. 오, 예, 근데 지금 전과자 파이터 등을 포기하고 사이드로 갑니다. pounding을 노리겠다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armbar 노리나요? 팔을 분리하려고 하는 모습이 armbar를 노리려고 하는 것 같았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자, 다시 등을 잡습니다. 어, 아니에요. 아직은 back mount 아니고.
Тут прошел совет, потряси кукушку, говорит.
자, 지금 어, 그라운드는 익숙하지 않은 듯한 모습의 두 선수. 예, 스탠딩 선언인가요? 아니면은 저 자세에서 어, 중앙에서 복귀를 할까요? 아, 스탠딩 선언이네요. 자, back mount를 잡은 상태에서 스탠딩 선언이라니 제가 전과자 파이터라면 굉장히 억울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시 경기 속행합니다. 자, 오, 이번에도 킥으로 경기 시작을 알리는 러시아 군인.
Не затихаем, болеем, болеем, ребята!
자, 긴 리치를 이용해서 킥을 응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전과자 무거운 훅 날립니다.
Бойцы ждут вашей поддержки!
한방 노리는 거거든요, 전과자는. 오! 자, 이 러시아 선수들의 공통점은 예, 노빠꾸입니다.
Болеем, как будто бы сами деретесь!
요새 말로. 자, 군인 선수 표정 보십시오. 완전히 예, 정말 군인의 마인드로 전투에 임하고 있는 것 같죠? 살벌합니다. 로킥! 매섭습니다. 예.
자, 왼손, 오른손. 자, 오히려 밀어내면서 전과자의 오른손 꽂아놓고 그라운드로 갑니다. 자, 지금 충격이 있어서 쓰러진 건 줄 알았는데 군인 파이터 바로 회복한 것 같죠? 하지만 일어나지는 못하고 경기는 그라운드에서 계속 진행됩니다. 자, 일단은 사이드 컨트롤에서 전과자 파이터가 유리한 포지션 유지하고 있는데, 네, 오른쪽 다리를 슬며시 집어넣으려고 하는 게 풀 마운트를 노리는 줄 알았는데 바로 스탠딩 선언! 야, 이 단체는 그라운드는 거의 허용을 하지 않네요.
Поддержим, поддержим, ребята!
아, 지금 러시아 군인 선수 로우 블로우를 호소하는 것 같은데, 예, 보호대가 있어도 아픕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 화끈한 경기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Самый крутой бой, походу, сегодняшний.
러시아 군인 대 전과자, 전과자 대 러시아 군인. 사실 저도 어, 이 격투기 단체로부터 받은 정보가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굉장히 특이하긴 합니다. 근데 파이팅 스타일만 보면은, 예, 두 선수 다 마구마구 휘두르는 스타일이죠. 뭐 쉽게 설명해서. 근데 지금 또 우연히, 예, 우연히 전과자가 등을 잡았습니다. 자, 러시아 군인 과연 뭘 할 수 있을지 여기서 방어를 해줍니다. 자, 일단 일어서는데 어, 무게중심이 낮은 게 낫죠. 저럴 때는 괜히, 예, 등을 완전히 펴, 펴고 일어났다가 무게중심이 너무 높아가지고, 예, takedown에 대한 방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전과자 파이터의 grappling 실력이 거기까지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Кто сегодня болеет за Ильнура?
자, 바로 경기 속행합니다. 어, 지금 군인 이미 지친 것 같아요.
За Владимира кто болеет?
전과자도 지친 것 같은데 군인은 가드를 올리는 것조차 힘들어 보입니다. 이대로만 계속 싸워주면은 무난히 이길 것 같은데요. 전과자 파이터.
А за парней кто болеет?
오, 느려졌어요. 자, 저렇게 고개를 가로짓지만 왼손 지금 맞았거든요. 오, 또다시 왼손! 전과자 파이터 계속 노리던 왼손 드디어 적중합니다. 자, pounding! 경기 끝인가요? 아, 예, 손 가로젓는 심판. 그리고 서로를 응원해주는, 예, 두 파이터들 멋진 경기였습니다. 양 선수 너무나도 재밌었네요. 자, 전과자가 중간중간에 저 무거운 레프트 훅을 노렸는데 결국 명중시키면서 경기 가져갑니다.
Победу одержал Мазепа Владимир!
아, 저 러시아 군인 파이터 굉장히 아쉽네요. 아직도 휘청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두 선수의 경기 끝나고요. 저희는 이번 경기 하이라이트 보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죠. 왼손 제대로 걸립니다. 그대로 넘어지고, 예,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군인 파이터 위에 pounding을 내리꽂으면서 경기 가져가는 전과자 파이터였습니다. 예, 이상 STRELKA 명경기 하나 소개해드린 차도르였습니다. 내일 더욱더 재밌고 알찬 격투기 그리고 무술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